제가 굴지의 레어 헌터인 판도라입니다. 일명 블랙 매지션의 마술사라고도 하죠.
총알탄 사나이 크로우님의 등장이다.
듀얼!
듀얼!
나와라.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다. 드로우!
차례를 마치겠어.
나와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laughs> 나와라, 최상급 마술사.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해서 필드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보여주지! 몬스터를 해서 필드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보여주지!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 이거나 받아라! 몬스터로 가라!
이 긴장.
공격이다! 차례를 마치지!
<laughs> 드랍 추격 마법 카드. 사우전드 나이트.
이렇게는 안 되지! 필드 마법 발동!
함정 카드 발동. 각오는 가라, 내 부하 블랙 매지션.
이때를 기다리고 있었다! 필드 마법 간다! 내 차례 드로우!
차례를 마치겠어요.
몬스터를 엎어놓지 카드를 필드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지!
갑니다. 제 나와라. Showtime.
이 크로우님의 그렇게는 안 되지!
자, 공격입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가라. 뭐 <laughs> 차례를 마치겠어요.
자, 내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엎어놓겠다! 차례를 마치지!
갑니다. 제 들어 보여드리죠. 다 가라. 내 부하 showtime. 가라. 자, 당신의 각오는 되셨나요?
아직 우리의 믿음대로 진짜 차례를 종료하겠다!
드로우. 각오는 가라.
이래서는 아이들을 볼 면목이 없어.
소환 속도.
좋았어!
마술
난 진정한 duelist가 되겠어.
듀얼!
듀얼이다!
제 보여드리죠. 몬스터를 <laughs> 차례를 마치겠어요.
내 차례다! 드로우한 카드 패에서 필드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카드 좋았어! 필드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간다! 몬스터로 곧 차례를 마치겠어.
<laughs> 제 차례 드로우 보여드리죠. 몬스터 효과 발동!
여기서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바로 그거다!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덮어두겠습니다.
간다!
<laughs> 차례를 마치겠어요.
내 차 드로우한다! 카드를 엎어두겠다. 필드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갑니다. 엎어둔 카드 오픈! <laughs> 나와라, 최상급 마술사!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이 좋았어. 몬스터로 공격! 차례를 마치겠어.
갑니다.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겠습니다. 나온너라. 몬스터 효과 발동!
기다리고 있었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엎어둔 카드 오픈! 카운터 함정 발동! 대성! 마법 카드 발동! 각오는 되셨나요? 가라! 내 부하! 블랙 매지션 가라!
쯤이야.
몬스터 쇼타임! 직접 <laughs> 차례를 마치겠어요.
온 힘을 다해 싸우겠어. 드로우한다. 차례를 마치겠어.
갑니다. 제 차 들어갑니다.
좋았어.
플레이어를 직접 공격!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발동!
함정 카드 발동! 쇼타임!
이런, 내가 졌다.
나한테 이기지 못하는 이유를 아시겠습니까?